안녕하세요. 타파웨어를 영웅이와 함께 하고 있는 브레인 팀장입니다. 요번에는 펭귄이라는 저희 냉동기를 소개하고 싶어서 지금 제가 나왔는데요. 펭귄이 왜 펭귄이냐면 펭귄이 다리가 짧잖아요. 저희도 보면은 냉동기에 이렇게 다 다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냉동에 넣으시면 여기로 냉각이 다 흐를 수 있게 틈이 이렇게 다 있거든요. 그래서 냉동에서 얼마든지 이게 잘 사용하실 수 있게 저희 냉동기는 뭐가 좋냐면 이렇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빨리 얼고 빨리 녹아요. 그런데 제가 이 냉동기를 설명드리면은요, 손님들이 뭐라 그러시냐면, 아우, 반찬통도 못 사는데 팀장님 냉동기를 사야 돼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저는 진짜 타파에 관심이 있으시면 냉동기 먼저 이거를 한번 장만해 보시라고 말씀드려요. 비닐이 많고, 그 다음에 지퍼백, 그 다음에 일회용 통, 본주통 이런 거 지금 다 갖고 계실 거예요. 까만 비닐도 있고. 그래서 저희 냉동기를 이렇게 사셔서 그거를 다 정리를 하시다 보면요, 진짜로 냉동실에서 내가 이게 언제 샀는지, 이거는 몇 년도에 누구한테서 가져왔는지도 모르는 것조차가 꽁꽁 얼어서 어느 정도냐면 이게 소고기인지 돼지고기인지 어느 생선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냄새가 뒤섞여서, 그래서 떡 같은 거는 좋은 떡인데 나중에는 냄새 배갖고 그 다음에 먹을 수가 없게끔 그렇게도 다 되기 때문에 손님들이 이걸 한번 바꾸시면 진짜 기분도 좋고 너무 깨끗하고 공간 활용도 진짜 많이 할 수 있다고 얘기들 하세요. 뭐라냐면 이거 넣으면은 더 공간을 많이 차지할 것 같아요 팀장님 이러세요. 근데 냉동실을 다 빼갖고 여기다가 소분해서 넣으시고 이러다 보면은 진짜로 나중에는 진짜로 공간도 더 많이 작게 차지하는 그런 것도 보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요렇게 작은 사이즈도 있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저희 아주 단골로 다니시는 손님 중에 한 분이신데요. 이거와 이거를 제일 많이 쓰고 계세요. 몇십 개를 쓰고 계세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 사실 때는 큰 거를 되게 원하세요. 근데 자꾸 쓰시다 보면은 조금 조금씩 소분해서 뭐를 넣고 싶으시고 한 번 먹고 딱 씻고 이렇게 하시는 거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신 다음에는 이렇게 소분해서 드실 수 있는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요. 요거는 포켓용이라 그래서 요렇게 문짝에 이렇게 크게 3리터거든요. 이거는 하나 이렇게 하시면은 멸치 같은 거 이제 좀 많이씩 사셨을 때 문짝에 이렇게 딱 꽂으셔도 되고요.
이런 거는 저는 손님들한테 얼음 얼려갖고 여기다가 놓으시고, 아니면 커피 같은 거 얼리셔서 여기다 넣으셔갖고 그 다음에 이제 커피 타실 때 얼음을 여기다, 여기 있는 커피에 얼음을 한번 써보시라고 권해드려요. 그러면 진짜 커피 맛도 변하지 않고 그렇게 되게 활용이 잘 되고, 만약에 이거를 세울 수 없으면 이렇게 틈에다가 이렇게 눕히시면 돼요. 예, 이거는 저희 제품은 뭐 이렇게 눕히신다고 해서 이게 잘못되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이런 제품들이 아주 구성이 좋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3년 만에 나온 아이스 큐브라 해서 이거는 이렇게 물을 얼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실리콘이 있어요. 그래서 얼음을 얼렸어요. 그럼 보통 막 이렇게 비트시죠. 이거는 그렇게 안 하고요. 뒤에서 이렇게 볼록하고 이렇게 누르시면 얼음이 오히려 올라와요. 솟아요. 그러니까 깨끗하고 아주 맑게 얼음이 얼려요. 그래서 아마 써보시면 냄새도 안 섞이고, 아, 그래서 이 제품이 진짜 이래서 좋구나 하는 거를 아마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물을 이렇게 하셔갖고 정수기 같은데 그냥 대시고 바로 그냥 물을 받으셔갖고 이거 뚜껑만 닫으시면 굳이 이 뚜껑을 안 여셔도 쓸 수가 있고요. 또 나는 이게 좀 크다 하면은 이렇게 작은 제품도 있어요. 이렇게 작게. 그리고 이런 거는 마늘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얼려 놓으세요. 그래서 이런 제품도 저희가 이제 지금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냉동 제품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고객님들이 이제 한번 보시고 요번에 이 제품을 사시면 이 제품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